오늘 수요일 날짜 뉴욕타임즈에는 언뜻 이렇게 한 번씩 거충거충만 내가 지금 읽어봤는데, 자, 먼저 도착하면 저는 한 6시쯤 저쪽 대문에서 뽑아다가 거충거충 보면서 거충거충 읽으면서 한번 올려놓고, 그 다음에 이제 자세히 볼 것은 주로 미국 뉴스를 주로 보고, 그 다음에 우리나라 관련 뉴스. 오늘 보니까 미국의 그 정치 현안, 미국 대통령 선거가 11월 달이잖아. <coughs> 근데 아주 미국 국민들의 지금 여론이 한쪽만 봐서는 안 되는 게, 꼭 4년 전에 그 둘이 지금 그 미친 트럼프하고 그 다음에 저 힘 빠진 바이든, 잘 걷지도 못하는 이 두 사람이 다시 rematch가 되는 거에 대해서 진절머리를 낸다는 거야. 야, 두 노인네가 아주, 그러니까 그 트럼프 밑에 따라오는 그 제비도 안 되는 그 여자 할리가 말이야. 어젠가 하는 소리 들으니까 두 노인네가 붙어가지고 이거 내부에서 하는 소리야. 그러니까 공화당 안에서도 둘이 붙는 걸 국민의 70% 이상이 지금 반대를 하고 있고, 그 다음 둘이 공통적인 사항이 미래, 미국의 미래에 관한 소리를 한마디도 하지 않는 노인들이라는 거지. 야, 이 정치 한번 이게 제가 붙들면, 제 바이든은 말하다가 실수를 밥 먹듯이 하고 잘 걷지도 못하고 누가 옆에 가서 탁 건드리면 그냥 쓰러져 죽게 생겼어. 그런 노인네가 계속 또 한번 하겠다고 그러고, 그 쌩쌩한 애들 다 놔두고 왜 이렇게 그만둘지를 모르지. 저 사람이 30 몇 년 전부터 대통령을 되려고 노력했다니, 어? 죽어도 한 번 더 해야겠다고 저러는 거지. 참 사람의 욕심이 저러다 저러다 저 힘 빠지면 죽지 저게. 트럼프는 또 봐봐. 어? 법원에 걸려있는 그 소송이 91개라냐, 91개. 저런 놈이 무슨 대통령이 정신이 썩은 놈이거든. 그러니까 썩은 놈들이 앞에서 막 또 떠들으면은 막 저놈을 뭉쳐서, 어? 미국 한번 제대로 만들자고. 정신이 썩은 새끼가 어떻게 미국을 이끌으면 되냐고. 아, 또 우크라이나 뉴스 보니까 이 북한 새끼들이 제공한 무기가 이 러시아 놈들이 그 무기를 갖다가 쓰는 바람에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엄청나게 불안하게 오고 있다는 기사가 지금 나와 있네. 전 세계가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이 돈 새끼들이 전부 정치를 잡고 우리나라는 저 무능한 놈이 자꾸 뭐 엉뚱한 뭔 쇼를 했었고. 아이고, 서울대학 나온 새끼들이 왜 이렇게 병신이 많어. 술만 퍼먹고 살아가지고. 술을 안 퍼먹은 새끼도 저 한동훈인가 저 새끼는 저 무슨 뭔 꼭 초등학교는 행동을 해. 나불나불나불 하면서. 아이, 정치하는 놈들이 가장 미친 놈들 같아. 가장 돌대가리들이 하는 것 같아.